오늘은 최근 개봉된 영화 서울의 봄을 관람했는데 이 채널을 보아주시는 여러분들에게도 추천합니다. 나는 내내 팔짱을 끼고 무거운 가슴을 지그시 누르면서 보아야만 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처세술이라는 책이 잘 팔리고 모난 돌이 정을 맞는다는 속담이 있는데 나는 처세술 따위를 좋아하지 않고 그따위 속담도 싫어합니다만 많은 사람들은 처세술 책에서 일러주는 대로 흐름을 잘 살펴보았다가 대세에 올라타 떡고물 받아먹을 기회를 엿봅니다. 나는 그따위 인간들을 기회주의자라고 부릅니다. 그래서인지 영화 속에서 전두환이 주도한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자 반란군이 대세인지 진압군이 대세인지 기회를 엿보는 수없이 많은 기회주의자 군바리들이 등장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따위 기회주의자들은 대세가 된 반란군의 손을 끝끝내 잡지 않은 극소수의 참된 군인들을 모난돌 취급을 하며 비웃지만 이 영화에서처럼 모난돌이 영웅이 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나는 대체로 둥글둥글하고 매끈한 돌보다 모나고 까칠한 돌을 더 좋아합니다. 영화의 끝에 역사의 반역자들이 반란을 성공시킨 후 얼마나 호의호식하였을지 짐작하게 하는 그들이 꿰찬 직책들을 자막으로 줄줄이 열거하여 내 속을 뒤집어 놓더군요. 민주화 투쟁이 성공한 후 그자들을 모조리 참수했어야 마땅하거늘 김대중과 김영삼은 오히려 그들을 사면해주고 말았으니 참으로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박근혜를 사면한 문재인도 그렇고 이명박을 사면한 윤석열에게도 나는 매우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차후에 헌법을 개정한다면 대통령의 사면권을 없애야 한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영화가 끝나고 나서 친일파들과 이승만 독재 잔당들, 박정희와 전두환 쿠데타 세력들을 엄벌하지 못한 역사와 이명박과 박근혜를 평생 감옥 안에서 죄값을 치르게 하지 않은 역사에 실망이 컸지만 아직도 내 주위에는 깨어있는 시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절망하지 않습니다. 나는 역사 반역자들을 박멸하는 희망찬 미래를 항상 품고 삽니다. 그럼 내가 공감하는 방송인 오윤혜 씨의 말을 소개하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윤 정부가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이 정부 시절에 다 해먹어도 전두환 사면받고 90세까지 천수를 살았고 노태우도 마찬가지고 이명박, 박근혜도 다 나왔는데 그런 마음으로 나는 감옥 안 가겠지 또는 갔다 와도 잘 살겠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을까. 역사는 살아있는 동안 죄인을 한 번도 죗값을 제대로 처벌한 적이 없다고요. 역사는 살아있는 동안 죄인을 한 번도 죗값을 제대로 처벌한 적이 없다고요.